아, 벌써 깼죠. 예. 이틀 동안 깨느라고 어제 켜나간다 그랬다가 잠 못 잘 뻔했어요. 매우 어려움으로 다 깼는데 아, 개빡쳐. 아, 이런 것 좀.
빠바바바바바바 산치 피치 산치 피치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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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치 피치 산치 피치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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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저런 걸 왜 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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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어우, 극혐. 저 사람 누구냐? 반가워요? 극혐, 극혐. 저 사람 누구예요? 저런 사람이 있어요? 방송한 사람 중에? 극혐이네요.
이제 내가 주목이다.
너라뇨. 말씀을 삼가주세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제 봤다고 너라 그러고 있어. 이거 그냥 영능만 쓰고 넘길 걸 그랬다. 진배라고 이상한 새끼. 새끼요? 새끼요? 빠바바바바. 철면수심이라고 스트림에 다분히 꼰대 스타일이라고요? 무슨 말이에요? 잘했냐? 아니, 전 아닌데. 그래도 같이 방송하시는 분인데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되게 착하고 따뜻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 알지도 못하면서. 하스 전문 스트리퍼 철면수심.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설마 이게 얼방이겠어, 그지? 저게 얼방이면 진짜 이게 사람 새끼 아니야.
저거 말도 안 됐어. 오케이. 아, 저거 진짜 말도 안 됐어. 저것만 보여서 그렇지 저것뿐만이 아니었어. 저 사람 좀 너무했었어, 솔직히 인간적으로. 아, 진짜 저 사람 나빴어. 회화? 띠용. 어떡하지 이거는? 진퇴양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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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치 피치 쌍치 피치.
청문호인 줄 알고 왔는데 낚시였네. 청문회 지금 저거 중이잖아요. 보지도 않아놓고. 정회 중이잖아, 정회.
잘했네.
내가 좀 잘하지. 상대편도 인정하는 실력자.
중요한 순간에 날 불렀군.
아, 돌발톱은 안 되는데. 방제를 바꾸라고요? 아, 귀찮잖아요.
아저씨 옛날에는 김남길 닮아서 잘생겼는데 지금은 왜 그래요? 뭐 이상한거 드신거예요?
아니요, 뭘 먹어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먹어서 그래요. 띠용. 요그사론 한 장 넣어야 되나? 김남길 몰라요? 김남길? 남길이 형 몰라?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나도 몰라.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얼굴이 안 떠올라. 요새 좋은 덱이 뭐가 있죠? 역시나 슈렘법인가요? 슈퍼, 란디움, 맵사.